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침 조석으로 제법 이제 쌀쌀한 가을 느낌이 듭니다. 그동안에 폭염, 폭우 다 시간이 해결했고, 이제는 드디어 가을로, 결실의 계절, 가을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스님이 영상을 많이 올려야 되는데 이재명 정부의 정치 형태를 과연 어떻게 하고 있냐. 얼핏 생각할 때는 그냥 이재명 정부 들어오면 하늘의 별이라도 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만은, 막상 지금 오 개월에 접어들고 곧 이제 반년이 접어드는 십이월 달이면 반년이 되겠는데 육삼 대선이었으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형태를 보면 글쎄요, 과연 국민들이 그렇게 염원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정부가 되고 있냐, 또 그런 정책은 잘 펴고 있냐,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누가 죽고 시끌해서 뭐 부모가 돌아가시고 형제간이 죽고 뭐 또 아는 지인들이 죽고 사회적으로 조금 이름 있는 분들이 이렇게 이승과 인연을 다 달리하면 안타깝고 어, 슬프고 다 그런다고 하는데, 정말로 슬픈 것은 집 없는 서름, 서민들의 어떤 주거, 집 없는 서름이 가장 큰 서름이라고 얘기들 합니다. 이번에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 정말 국민들의 어떤 음? 아주 아픈 곳을 이렇게 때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도 그동안에 영상을 통해서 사주 분석을 해도 정치 현실이 아주 그냥 이랬다 저랬다 변화가 무쌍하니까 사주 자체가 잘 안 맞아 들어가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만, 이번에 사의를 표명한 국토부 일 차관 이상경, 드디어 무주택 서민들의 분노가 폭발을 했다. 그래서 결국은 나는 되고 너는 안 되고 내로남불의 극치, 이상경의 국토부 일 차관이 사의를 표명을 했다고 합니다. 표명한 게 맞습니다. 사주를 분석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육십팔 년 나무 이케로 십일월 이십삼일 시는 인시라고 봅니다. 스님은 인시로 정해봤습니다. 인시가 아마 맞을 것 같아요. 사의 표명을 하는 정도면 인시가 맞을 것 같다. 경북 영천 출생이고요. 대구 더공고 나와서 서울대 도시공학과 석박사를 다 학위를 드렸습니다. 이천 년도에 서울시정 개발연구원 부연구위원으로 출발을 해서 경성대 조교수, 이천칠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가천대 도시계획 조경학부 교수로 재임을 했던 그런 분이고, 이천십육 년도에 국토부 재정사업 자체평가위원, 아마 이때부터 정부의 어떤, 음, 그 환경공학하고 환경 문제를 갖다가 다뤘던 것 같아요. 특히나 백현동 옹백아파트 환경평가에 긍정적으로 아무 문제 없다, 개발을 해도 된다, 이렇게 어떤 그 협조를 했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분이 드디어 무주택 서민들의 분노에 못 이겨서, 자, 꼬박꼬박 봉급 모아라. 뭐 집값 사면 그때가 사면 되지. 자기들은 이번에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에 참여한 정부 요직에 있는 분들이 모두 다 갭 투자나 무슨 또 뭐 경매나 아니면 영끌이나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집을 마련을 하고, 정상적인 방법이 아닌, 그네들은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 집을 다 마련을 해 가지고 주거를 갖다가 편하게 하고 있는데, 이제 무주택 서민들은 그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돈을 모아서 금융이 없이, 응? 뭐 십억 말이 십억이지 공부 <laughs> 직장인들이 십억 모으려면요 정말 이것은 참, 응? 하늘의 별 따기 아니에요. 한 푼 안 쓰고 해도, 물론 부모들이 유산으로 남겨준 사람들이야, 아, 그런 금수저나 이런 분들이야 뭐 말할 것 없겠지만, 흙수저 같은 사람들은 정말로 갈 길이 바쁘죠. 음. 집 없는 서림이 가장 크다는데 그것을 내 것으로 소유하기는 너무나 먼, 먼 나라의 이름이 되어버렸다. 거기다가 자기들은 그렇게 해놓고 내로남불. 이제 집 없는 서민들이 주택을 마련하기는 먼 나라 얘기 같은 이러한 정책을 폈다고 하면 마땅히 국민들의 분노를 감수를 할 수밖에 없다. 결국은 사의를 표명을 했다고 하는데, 사의 표명도 이게 뭐 대통령이 재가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운을 살펴볼 때는 사의 표명이 맞습니다. 자, 육십팔 년 십일월 이십삼일 인시 사주 구성은 무신, 계해, 정유, 임이. 우선 정임합이 되어 있네요. 정임합, 정임합 뭐가 돼요? 화목이 되죠. 화신이 부족합니다. 약하다 그 말이요. 부족해. 화신 부족격. 그럼 목은 화신이고 용신은 수예요. 어. 보통 용신으로 목을 보는 사람이 있는데, 목은 화신이고 용신은 수다. 금은 기신이고 토는 구신이고 화는 당연히 약신이겠죠. 목이 필요할 때 금이 병이면 금이 병이 있네요. 신금 유금이 있습니다. 어. 무토가 토극수 식상 제사를 하고 있고 관지 생활하고 있습니다. 인해합이 있고 신유 군 반방이 되어 있습니다. 화신 부적격이다. 그럼 결국은 용신은 뭐냐? 목이다. 용신이 화신, 화신은 목이고 용신은 수고 화는 뭐예요? 약신이에요. 토금은 나쁘고 목, 숙목하고는 좋다. 어려서부터 음, 공부가 잘 됐습니다. 환경공학이 됐든 뭐가 됐든 공부가 잘 됐어. 그래서 서울대 간 거예요. 병인정묘에 석박사 다 땄습니다. 자, 이랬던 분이에요. 결국은 환경평가, 특히 어떤 도시개발을 할 때 환경평가가 상당히 중요한 몫을, 환경평가에서 만약에 부적절하다, 부적합하다 그러면 개발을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중요한 그런 음, 업무가 또 환경평가, 그거를 지금 아주 관장하는 사람이 지금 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이에요. 이분이 집값 내려가면 집 사라. 그동안에 돈 꼬박꼬박 모아서 집값 내려가면 살아. 어느 세월에. 그러니까 국민들이 말이 안 된다. 집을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지.
살 수 있는 기회마저도 꽁꽁 묶으면서, 그러면 당신들은 정말 과연 음? 그런 식으로 해갖고 주택을 마련했냐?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너는 되고 나는 안 되냐? 그래 폭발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국민을 외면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그런 정책을 폈고 또 언론을 그런 식으로 상대를 했기 때문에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찔렀다. 그래서 그만두게 됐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스님이 꼭 할 말은 아닙니다만 김현지 문제 삼백억 땡겨다가 대선 치르면 되지, 그렇게 해라. 대선 자금의 개입설이 또 있고, 이 문제도 이번에 국정감사에 반드시 나와야 한다. 나와서 뭔가를 설명을 해야 한다. 과연 나올 수 있을까요? 총무비서관실에서 그거 안 나오려고 제일 부속, 부속실장으로 어? 갔는데 과연 나오겠냐? 아마 나올 수 있게 만드는 것은 이제 국민의힘의 몫이라고 봐요. 어, 요즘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상당히 목소리가 조금 주진우 의원이나 곽규택이나 곽규택 의원이나 또는 뭐 신동욱 의원, 나경원 의원 대충 이렇게 몇 사람 상당히 목소리가 지금 상당히 강하게 그리고 뚜렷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잘한 거예요. 그것은 이런저런 현 정부의 어떤 국민을 상대로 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거, 이런 건 좋은 거라고 봐요. 그냥 무조건 물어뜯고 이런 거 말고, 이런 좋은 기회에 김현지 문제가 남아있죠. 자이든 타이든 구직을 위해서 캄보디아에 가는 젊은이들의 범죄 조직에 연루되어 있는 이런 문제, 또 내일 모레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행사를 과연 어떻게 슬기롭게 잘 마무리할 것이냐, 이런 문제. 또 하나 관세협정, 과연 이것은 어떻게 될 것이냐. 또 이번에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은 과연 잘한 것이냐. 이런 거 저런 게 상당히 국민들의 어떤 역린을 건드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산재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가 이제 한번 두고 봅시다만은, 그동안 스님도 이런저런 허니문 기간이라고도 하고 또 특별하게 어떤 올릴 만한 영상에서 어떤 어필을 할 만한 그런 분들이 별로 없었지만, 이상경 이 국토부 일 차관의 이 지금 내로남불의 부동산 정책, 이것에 대해서는 또 한마디 하지 않고는 도저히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영상을 이렇게 올리면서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도 올릴 겸 그래서 오늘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좀 더 이 이재명 정부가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가고 있는지 꼼꼼히 살펴서 어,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것은 박수를 쳐주고 모든 것은 질책을 하고 그것이 인지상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환절기에 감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아무튼 금년 가을은 여러분들의, 서민들의 어, 힘없는 또 권력이 없는 서민들의 어떤 그런 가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